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, 그리고 딸랑딸랑 알림까지 큰 힘이 됩니다. 제01화 정부 신천지 교육생 등 31만 명단 확보. 입원대기 최소화 종합 2보. 궁금하신 분들은 계속 끝까지 봐주세요. 제01화 정부 신천지 교육생 등 31만 명단 확보. 입원대기 최소화 종합 2보. 정부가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코로나19 전수조사를 위한 신천지 전체 신도 24만 5천여 명과 교육생 6만 5천여 명 등 총 31만여 명의 명단을 확보했다. 우선 신천지 대구교회 전체 신도 중 유증상자를 대상으로 한 코로나19 전수검사를 2에서 3일 안에 마치기로 했다. 이미 대구에선 확진자가 자가격리 상태로 입원 치료를 기다리다 숨지는 등 병목 현상이 발생하고 있어 정부는 환자 상태에 따른 병상 분류 지침을 내놓을 계획이다. 경북권의 이달 말까지 음압 병상 26개 등 811병상을 확보하고 부산과 울산, 경남 등에선 부울경 공동체를 가동해 코로나19 사태에 대응한다. 신천지 6만 5천 명 교육생 명단 제출 조사 대상 31만 명. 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 중대본은 신천지 예수교회 신천지 예수교 증거장막 성전본부로부터 지난 25일 국내 신도 21만 2,324명, 26일 해외 신도 33,281명 등 총 24만 5,605명의 전체 신도 명단을 받았다고 27일 밝혔다. 국내 신도는 26일 각 시도에 전달해 조사 중이며 해외 명단은 법무부 등과 협조해 출입국 기록 등을 조사할 계획이다. 여기에 누락됐던 교육생 65,127명의 명단도 입수하면서 중대본은 31만 732명의 신천지 신도의 명단을 확보하게 됐다. 이 과정에서 중대본과 지방자치단체가 개별적으로 확보한 명단 간 차이가 발생한 건 중대본의 분류가 주소지 기반이며 미성년자는 보호자를 통해 확인키로 해 제외됐기 때문이다. 중대본이 지자체에 전달한 명단은 해당 지역의 소속 교회가 아니니 주소지를 기반으로 재분류한 명단이다. 주소지 불명인 859명의 명단은 현재 파악 중이다. 중대본 관계자는 신천지 신도 중 미성년자의 증상 유무는 보호자를 통해 확인하는 것이 바람직하다고 판단해 미성년자를 제외한 명단을 각 시도에 전달했다며 26일 오후 2시 중앙사고수습본부 및 중앙방역대책본부 시도합동회의에서 사전에 안내했다고 설명했다.